이번 시간도 더하기 빼기 수학 공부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도 중학교 1학년 1학기 수학. 이번에는 그 큰 1단원에서 두 번째 소단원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많이 들어봤어요. 그죠? 이거 5학년 때만 나올 겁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그래서 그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뭐 한번 배운 내용이기도 해서 많이 어렵진 않다. 그래서 이거는 중학교 1학년 1학기 내용 중에서 초등학교 때 배운 내용 그거 연장선이다. 자, 하나씩 기본 개념 잡읍시다. 자, 공약수가 있다. 자, 공자가 무슨 공자다? 그지? 공통이다. 공통할 때 공자입니다. 공통인 약수. 약수는 우리가 또 배웠단 말이야. 어떤 수를 나눌 수 있는 수. 자, 그래서 약수는 약수인데 공통된 약수. 그지? 공통인 약수를 줄여가지고 공약수. 그러면 수가 여러 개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기본적으로 뭐 두 개 이상인데, 그럼 예를 들어서 봅시다. 우리가 12라는 수가 있고 12라는 수와 그 다음에 누가 할까? 18이 있습니다. 18의 공약수를 구해보래. 두 수의 공통인 약수를 구해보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했냐? 첫 번째 12의 뭐도 구해보고, 12의 약수도 한번 구해보고, 그 다음에 누구도 구해보고, 그렇죠. 18의 약수도 한번 구해보는 거지. 자, 12의 약수, 우리가 앞단원에서 뭐 소인수분해 이용해서 약수 구하는 방법도 배웠지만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12의 약수를 직접 하나씩 구합시다. 자, 나눌 수 있는 수 1 나눌 수 있고 2 나눌 수 있고 3 나눌 수 있죠. 4로도 나눌 수 있습니다. 자, 5는 안 되겠네요. 그죠? 11을 5로 나누면 나눔 떨어지가 않으니까. 그다음에 2, 6 짝이 되는 수가 있지. 2, 6, 12. 3, 4, 3과 4가 짝이네. 그 다음에 1이랑 짝이 되는 거 11을 1로 나누면은 12. 자, 이렇게 12의 약수 구했다. 18의 약수도 마찬가지지. 일단 무조건 1로 시작하죠. 모든 수의 약수는 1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2로 나눌 수 있죠. 2, 9, 18. 3으로도 나눌 수 있네. 3, 6, 18. 그 다음에 4는 안 되겠네. 그지? 5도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3이랑 짝이 되는 게 3, 6, 6 됐단 말이에요. 3, 6, 18. 그 다음에 2랑 짝이 되는 거 2, 9, 18. 1이랑 짝이 되는 거 18. 이렇게. 자, 그래서 각각의 약수를 쭉 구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뭘 찾으면 되냐? 그지? 공통인 약수. 서로 같은 약수가 뭐 있냐? 그지? 뭐 1, 1 똑같잖아. 2도 똑같네? 뭐 3도 똑같네? 4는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네. 아, 그 다음에 6도 똑같네? 6이 두 번 다 들어가 있네. 아, 그 다음에 근데 같은 약수는 없네요. 그죠? 자, 그래서 결국은 12와 18의 공약수를 구해보니까 서로 동시에 둘 다 가지고 있는 공통된 약수가 1 있고요, 2 있고요, 3도 있고, 그 다음에 6 이렇게 4개의 공약수를 가지더라.
자, 그리고 또 이제 공약수라는 건 결국 또 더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12와 18을 동시에, 그죠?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 나눌 수 있는 수. 그게 공약수다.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 자, 그래서 근데 공약수 뭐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다음 두 번째 개념이 여기 뭐가 있냐? 최대 공약수가 있죠. 최대 공약수. 아, 공약수인데 앞에 최대가 붙었네? 아, 최대라는 건 무슨 뜻이야? 그지? 최라는 거는 가장이란 뜻이고 대라는 거는 크다, 클 대자. 가장 큰 공약수. 말 그대로지 뭐. 앞에서 우리가 공약수 구했단 말이야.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아보라. 그럼 방금 위에 예를 들어서 12와 18의 공약수가 1, 2, 3, 6이 있는데 그럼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얼마냐? 그죠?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좀 전에 찾은 거 1, 2, 3, 6 중에서 제일 큰 놈이 누구다? 제일 큰 놈이 6이 여기 있네. 제일 큰 수가 6이잖아. 그래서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6이다? 뭐 너무 쉽죠, 그죠? 자, 그래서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자, 그러면 공약수 중에 우리가 최대 가장 큰 약수를 따로 이름 붙여가지고 최대 공약수라고 따로 배우긴 하는데, 그럼 과연 최소 공약수는 없을까? 왜 최소 공약수라는 개념은 안 배울까? 그지? 좀 궁금한 친구들도 있겠지? 즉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약수는 뭘까를 물어보는 거잖아. 자, 방금 우리가 공약수 구했네. 1, 2, 3, 6이 있어. 그럼 여기서 제일 작은 공약수가 누구지? 그지? 제일 작은 공약수는 1이죠, 1. 이거는 12랑 18에서만 그럴까? 그지? 아니죠. 모든 자연수. 자연수가 어떤 자연수든 항상 1이라는 자연수는 모든 수의 약수기 때문에 최소 공약수라는 거는 항상 값이 1로 정해져 있는 거죠. 이건 어떤 자연수가 와더라도 최소 공약수는 항상 1이기 때문에 굳이 따로 개념을 배울 필요가 없다. 뭐 항상 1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최대 공약수라는 개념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이 공약수 개념과 방금 배운 최대 공약수 요 두 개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자. 얘네 둘이가 뭔가 특별한 관계가 있지 않을까? 공약수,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 제일 큰 공약수, 얘네 둘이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자, 방금 배웠네. 공약수를 구해보니까 1, 2, 3, 6이 나왔어. 그지? 공약수를 구해보니까 1, 2, 3, 6이었고 이 중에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니까 6이었어. 자, 공약수는 이렇게 여러 개 생길 수 있고 최대 공약수는 딱 하나 나오는데 얘 둘이가 어떤 관계일까? 아, 뭔가 느낌 옵니까? 자, 여기는 1, 2, 3, 6이 결국은 요 최대 공약수 6 있죠? 요 6의 무슨 수들이다? 그지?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니까 최대 공약수 6의 약수를 구해보면 1, 2, 3, 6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요런 이제 관계가 있는 거죠. 공약수들은, 공통인 약수들은 그 약수들, 공통인 약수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을 쭉 구해주면은 그게 공약수랑 같다라는 이런 관계를 우리가 알 수 있네. 자, 그래서 요 두 개 관계 잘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은 새로운 개념이 나옵니다. 서로소, 서로소. 아, 서로라는 거는 혼자서 서로 이런 관계가 없지. 그러니까 서로라는 이런 개념이 나오려면은 최소한 두 개 이상, 그지? 여러 개. 그 여러 개의 수의 관계가 소관계더라. 서로 소라는, 이 소라는 말이 조금 어려운 말이긴 한데, 이 소라는 건 우리가 앞에서 뭘 배웠냐면은 소수 할 때 아마 소를 배웠습니다. 그 소랑 이제 같은 용어인데, 서로 소 관계는 어떤 관계냐? 자, 두 자연수의 관계가 방금 우리 배운 최대 공약수 있죠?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니까 그 최대 공약수가 1일 때, 최대 공약수가 1일 때, 다른 말로 두 수의 공약수가 1밖에 없을 때, 공통된 약수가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게 아니고 딱 하나 1밖에 없을 때, 이런 두 수의 관계를 우리가 서로소라고 한다. 자, 그러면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4라는 자연수가 있고 9라는 자연수가 있다. 이 두 수의 관계가 서로 소일까 아닐까? 즉 뭘 알아보면 된다? 요것도 약수를 알아보면 된다. 자, 4의 약수 한번 알아볼까요? 1, 2, 4 세 개 있습니다. 9의 약수도 알아볼까요? 9로 나눌 수 있는 수, 9로 나눌 수 1, 2는 안 되고 3, 3은 9. 그럼 바로 9. 자, 이렇게 각각의 약수를 구했을 때 서로 공약수를 찾아보자. 공약수. 아, 1 공약수 있네. 그 다음에 공통된 약수가 없네. 같은 약수가. 와, 신기하게 두 수의 공약수가 딱 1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1 자체가 공약수이기도 하고 이 자체가 가장 큰 최대 공약수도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관계, 두 수의 공약수가 1밖에 없고 또는 최대 공약수가 1인 이런 두 수의 관계를 우리는 서로소라고 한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두 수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뭐밖에 없는 거? 나눌 수 있는 수가 1뿐인 거. 두 수를 다른 수로는 나눌 수가 없습니다. 동시에. 두 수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1밖에 없을 때 우리는 두 수의 관계를 서로소라고 한다. 알겠지? 그래서 새로운 개념 서로소 하나 추가가 되었고요. 이것도 결국 공약수 개념으로 우리가 두 수의 관계를 알아본 거다. 자, 뭐 초등학교 때 배운 내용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 기본 개념 혹시 안 잡혀있는 친구들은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자, 다음 같이 공부해 볼게요.